오늘은 84페이지 정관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저번 시간에 관사에 대해서 배웠죠? 관사가 명사가 쓰는 모자다. 그 세 가지 얘기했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특별한 모자를 쓰는 정관사 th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정관사 설명 한번 볼게요. 자, 정관사 the는 특정한 거, 그죠? 반복적인 것을 의미할 때 사용을 한다. 단수나 복수명사 앞에 모두 올 수 있다 되어 있죠. 단복수 상관없이 올 수 있고요. 특정한 것, 앞에서 가리킨 거, 요런 거를 받을 때 우리가 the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정관사 the의 쓰임 볼게요. 자, 그 라는 의미로 특정한 것, 특정한 것을 가리키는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 복수형 앞에 쓸 수 있다라고 했어요. 특정한 것을 가리키는 셀 수 있는 명사, 단복수 모두 다 사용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 앞에 문장에서 I have a book 그랬어요. 나는 책이 한 권 있다. 그래서 그 책은 재밌다 할 때 우리가 뒤에 the로 받는다는 거죠. The book. 그죠? I have a dog. 나는 개 한 마리가 있는데 the dog is white. 그죠? 그 개는, 그래서 우리 그라고 이렇게 해석해 주죠. 그 책, 그 개는. 자, 그래서 여기 플러스 팁 보면은 자, a dog는 정해져 있지 않은 어떤 개를 의미하고 the dog는 뭐예요? 그죠? 앞에 문장에서 나와 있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개를 의미하기 때문에 dog 앞에 the가 왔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단어를 받을 때 the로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처음 나오는 명사라고 하더라도 자, 나랑 말하는 사람이 어느 것을 말하는지 알 때, 그때 the를 쓴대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문장에서 뭐 언급이 없었어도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라. 그죠? 우리가 바로 보고 있는 그 창문을 가리키면서 open the window 둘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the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the가 반드시 필요한 단어들이 있고 필요 없는 단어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반드시 the를 반드시 넣어라 라는 단어들을 이렇게 묶어놨죠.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요. 단 하나밖에 없는 거. 이런 것들은 우리 특별한 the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 지구 앞에다가 the를 붙여줘서 the earth라고, 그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Sun, 또 특별한 the를 붙여줍니다. The sun. 그 다음에 moon, 달도 마찬가지예요. 하늘에 하나밖에 없죠. The moon이라고 해주고요. 그 다음에 world, 세계. 세계는 하나죠. The world. 그 다음에 sky, 하늘도 마찬가지예요. The sky 이렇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play practice 앞에 오는 악기 이름 앞에 붙어요. 악기. 또 play가 또 연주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play the piano. 자, 그래서 우리 악기 앞에 이렇게 the를 붙여준다는 거. The piano. 그 다음에 the violin, the guitar, the cello. 이렇게 악기 앞에 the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위치나 방향을 나타낼 때 the left, 왼쪽, 그죠? The right, 오른쪽. The east, 동쪽. The west, 서쪽. The south, 남쪽. The north, 북쪽. 그리고 우리 친구들 선생님 발음할 때 들었겠지만 여기 이 the가 이렇게 단어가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모음 여기도 있고 아까 east. 자, 이런 단어 앞에 the는 the로 읽어주세요. 자, 다른 단어 앞에서는 the로 읽지만 이렇게 모음이 나타날 때는 the earth, 또 여기 the east 이렇게 읽어준다는 거 또 하나 기억하고 그 다음에 자, 계속 갈게요. 아침, 오후, 저녁을 표현할 때 그래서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모음 보여요. 모음 A. 그래서 in the afternoon. 그 다음에 in the evening. 그죠? D라고 읽었죠? 그래서 이렇게 아침, 오후 나타내는 표현 앞에 the를 붙여준다. 자, 됐나요? 그 다음에는 a나 an, the, 그러니까 관사가 필요 없는 단어가 있어요. 자, a나 an이나 the 필요 없는 단어. 자, 요거는 그냥 의미를 파악해서 조금 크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운동 이름 앞에, 식사 이름 앞에, 과목 이름 앞에, 언어, 고유명사 앞에, 요일이나 달 이름 앞에. 자, a나 an이나 the를 안 쓴다는 건데, 자, 이제 쉽게 기억하자면, 자, 우리 친구들 뭐 고유명사 앞에 안 붙는 거는 그냥 달이나 요일 앞에 뭐 the Sunday 안 그러잖아요. 뭐 Sunday, Monday 이렇게 하니까 그거 알면 되고. 자, 운동이나 식사 과목은 여러분 운동할 때 막 그 골키퍼 있으면 골 안 들어가듯이, 그죠? 뭔가 앞에 가로막고 있어. <laughs> 그러면 운동할 때 되게, 그죠? 답답하잖아요. 내가 빨리 공 차야 되는데 앞에 누가 막고 있어. 그러니까 관사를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운동 이름 앞에 이런 관사 쓰지 말고, 자, 식사 이름. 아침 빨리 먹고 학교 가야 되는데 막 이렇게 뭐가 막 가로막고 있어. a나 an이나 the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죠? 답답하잖아. 지각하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이제 쓰지 않는다고 이해하고. 과목. 내가 지금 막 공부하고 싶어 죽겠는데 역사책, 영어책 펼쳐야 되는데 막 the가 앞에 꽉 누르고 있어. 돼요, 안 돼요? 돼요? 친구들 선생님 수업할 때 얘기하면 돼요 막 이러는데 저 열공해야지. 그러니까 빨리 a나 an이나 the나 관사가 그 앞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은 이제 안 쓴다라고. 그래서 이걸 일일이 막 너희들이 soccer, breakfast 안 붙어, math 안 붙어 이러면은 너무 머리 아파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해 놓으면 조금 편하게 편하게 좀 기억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떤 단어가 있냐 봅시다. 자, 우리 soccer 너희들 좋아하는 축구. 오, 펜이 너무 진하죠. 바꿔주고 그 다음에 baseball, 야구, 골프. 그 다음에 테니스. 그죠? 요런 거 앞에는 안 붙인다. 그 다음에 breakfast, 아침 식사. 그 다음에 lunch, 점심. 그 다음에 dinner, 저녁. 그죠? 과목 이름 math, 수학이고요. history, 역사고요. science, 과학, art, 미술이죠. 자, 이렇게 기억해 놓고, 자, 우리 고유명사 Korean, English, Japanese, French, Mike, Tom, Japan, China 뭐 이런 거는, 아, 그리고 이렇게 예외가 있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 여러 뭐 미국도 여러 주가 이렇게 모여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저 필리핀은 여러 섬들이 이렇게 모여서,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조각조각 모여서 된 것들 앞에는 우리가 이렇게 the를 붙인다. 그러니까 예외적인 거예요. 예외는 그냥 예외로 우리가 알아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unday, Monday, January, April 이렇게 요일이나 달 이름 앞에 안 쓴다는 거. 그리고 지금 요거 팁 하나 그냥 잠깐 보고 갈까요? 여기 뭐 우리 고유명사 우리 사람 이름, 나라 이름, 도시 이름, 그죠? 첫 글자 대문자로 쓰는 거, 그죠? 기억하고 무조건 대문자. 자, 밑으로 잠깐 내려서 뭐가 더 있으니까 잠깐 볼게요.
여기 보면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교통수단이 있어요. 이때도 관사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죠. 그냥 by the bus라고 하고 by bus, by subway, by car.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걸 막 머리 아파라고 기억하지 말고 내가 빨리 차 타고 학교 가야 되는데 막 the가 가로막고 있어 막. 그거 얼마나 답답해, 그죠? 그럼 비켜, 오지마, <laughs> the 오지마, 관사 오지마, 그죠? 그래서 그냥 없이 쓴다. by bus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보면 뭐가 많이 나와서 머리 아플 것 같지만 어떤 거는 좀 재미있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그냥 머릿속에 이렇게 넣어보세요. 나만의 스토리. 그러니까 선생님 자꾸 이상한 스토리를 <laughs> 만들기도 하고 그냥 어떻게 뭔가를 좀 만들어 놔요. 그냥 왜냐면 그냥 외우는 것보다 좀 그렇게 재밌게 외워놓으면은 기억이 오래 가요. 오래 가고 머릿속에 빨리 들어오고. 자, 우리 친구들도 그냥 나 머리 좋으니까 그냥 다 외울래 이러지 말고 자, 뭔가를 하나 만들어서 외워보는 그런 재미, 노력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 풀이하고 만나겠습니다. 85페이지 문제 풀이 하겠습니다. 자, 1번 반드시 the를 붙여야 하는 명사를 고르래요. 우리 뭐를 찾아야 되죠? 자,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거. 그거 찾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악기 이름 앞에 the 붙였죠. 그 다음 우리 위치나 방향 나타내는 거. 그거 찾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침 뭐 저녁 표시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죠? 아침, 저녁, 뭐 오후 이런 거. 그거 찾으면 됩니다. 바로 찾아볼게요. 자, 첫 번째 줄에 봅시다. China baseball stamps. 우표고요. Cook, rice, flour. 나왔네요. 유일한 거. 자, sun. 자, 태양은 하나니까. 그 다음에 그죠? Earth, 지구. 지구 하나. 자, 그 다음에 다음 줄 가볼게요. 뭐가 보이나요? 그죠? 악기 보이나요? 자, 그래서 play the piano. 그러죠. 그 다음에 actor, day, Sunday, family. 그 다음에 north. 자, 위치나 방향 나왔네요. 위치 방향 north 북쪽. 그 다음에 east 동쪽. west 서쪽. 됐나요?
그 다음에 자, 뭐가 보이죠? 유일한 거 sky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악기 이름 나와 있네요. 기타, play the guitar라고 하는 거. 자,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친 친구들이 반드시 the를 붙여야 하는 명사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the가 필요 없는 거. the가 필요 없는 거 뭐 있었어요, 우리? 떠올려 봅시다. 그죠? 나 운동해야 되는데. 그지? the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또 뭐? 나 빨리 밥 먹어야 되는데. 식사. 나 빨리 공부해야 되는데. 과목. 그쵸? 그리고 그 외에 우리 언어라든지 어떤 고유한 명사 앞에 붙일 필요가 없죠. 그리고 우리 요일이나 달 이름 앞에 붙일 필요가 없죠. 그리고 교통수단 추가로 또 나와 있었죠. 교통수단 빨리 차 타고 가야 되는데 막 이런 거. 자, 그럼 첫 번째 줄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뭐가 보이죠? 자, 우리 soccer 운동 찾았고요. 그 다음에 그죠? 식사, lunch. 빨리 밥 먹어야 되는데, 자, lunch. 그 다음에 train, world. 그 다음에 저 빨리 골프 쳐야 되는데, golf. 그 다음에 테니스 운동 이런 거, 그죠? 식사나 운동 앞에 붙이지 않고요. 자, English, 그죠? 언어. 또 뭐 있나 봅시다. 오케이, dinner. 빨리 저녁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Korean. 자, 이런 거 앞에 붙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고유명사 요일 달 찾아볼게요. 런던. 그 다음에 November 돼 있고요. 11월. 그 다음에 China. 그 다음에 오케이. 여기까지 됐나요? 자, 우리 지금 동그라미 친 것들은 the가 필요 없는 명사입니다. 자, 우리 구분지어서 잘 익혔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친구들 잘 해줘서 선생님이 고맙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